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사하지만 다복한 그러한 새해가 되기를 바라고, 여기 모이신 제주의, 제주의 도민들의.
이천십팔 년 새해를 맞아 민선 육 기는 삼 년 육 개월을 되돌아봅니다. 원칙과 기준을 바로 세워서 곳곳에 뿌리내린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자 하였습니다. 도민과 함께 청정과 공존이라는 미래 비전과 이를 실천한 절약을, 전략을 수립하였습니다. 이전 도정에서 미루어졌던 여러 가지 일들도 착수를 했습니다. 재활용품 요일별 배출제, 대중교통 체제 개-, 전면 개편 등을 시행한다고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고개를 젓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마냥 피할 수만은 없습니다. 도민의 더 나은 삶과 제주의 미래를 위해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이고 일시적인 어려움과 혼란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극복함으로써 지속가능한 제주를 만들어 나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불편과 혼선에 대해서 도민 여러분께서 인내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미진한 점은 계속 시정하고 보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져온 토대를 바탕으로 새해에는 도민을 중심에 두고 도민이 만족하고 도민이 행복한 도정을 펼쳐 나가고자 합니다. 이천십팔 년 새해의 도정은 도민과 함께하는 행복, 행복 특별도 제주를 목표로 도민의 삶의 질과 행복도 향상을 지표로 하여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화해와 상생의 공존 공동체를 일구겠습니다.
화해와 협력, 공존을 이루기 위한 핵심은 신뢰와 포용입니다. 비타협과 대결적인 자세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정부는 강정 관련 구상권 철회로 강정마을 갈등 해결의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해만 열 번 공식 건의를 한 사법처리 대상자에 대한 특별 사면이 비록 불발되었습니다마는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십 년 동안 갈라지고 상처 입은 공동체의 아픔을 우리 제주도민 모두가 나서서 치유하고 봉합해야만 합니다. 제이 공항 문제는 제주 공동체 전체의 관점에서 화해와 협력의 바탕하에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관련 해당 지역 주민들께서 일부 반대 의견을 표명하고 계십니다. 삶의 터전을 지키고 싶은 그 마음, 그 아픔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합니다. 제주도는 마음을 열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대화해 나가면서 실질적인 보상과 지원, 그리고 주민들이 참여를 최대화할 수 있는 방안을 숙고하고 있습니다. 균형 발전과 주민의 참여, 제주도민이 주도하는 그러한 기반시설 확충이라는 관점에서 제이 공항을 바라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주도민이 주도하는 민주적인 공동체를 일구겠습니다. 사회 변화와 혁신은 바로 이 시대의 정신입니다. 도정 혼자 이룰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의 결정, 집행, 사후 평가 과정에도 도민의 참여와 협력을 최대로 확보해야만 실질적이고 도민 주도의 정책 운영이 가능합니다. 민간과 행정의 수평적인 협력을 구조화하는 민간 협치에 더욱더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책의 내용도 도민들이 실제로 체감할 수 있는 도민 행복 지수를 중심에 놓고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다양한 계층의 도민이 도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도민정책기획단을 구성해서 운영하고 도정의 성과관리 역시 도민이 체감하는 여러 가지 지표를 중심으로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 성장과 분배가 선순환하는 따뜻한 제주 공동체를 일구어 나가겠습니다. 부동산 가격 급등으로 지난 삼 년간 제주의 자산 가치는 크게 늘었습니다마는 근로소득은 여전히 최하위를 머무르고 있습니다. 서민들의 삶은 힘들고 고달프기만 합니다.
민생 해결을 위해서는 양극화를 해소해야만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선 일자리 문제에 집중하겠습니다. 일자리의 숫자 이상으로 일자리의 질이 중요합니다. 비정규직, 영세 자영업자에 대한 실질적인 정규직 전환과 처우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안전망을 확충하고 개인의 직업 능력을 향상시키고 누구에게든 공정하게 기회가 열리는 제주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과거 복지의 주요 대상이 사회적인 약자였다고 한다면 이제는 모든 도민에게 공통적으로 필요한 삶의 기반을 복지 측면에서 다룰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육아, 주택, 교통은 제주도민 모두에게 공통되는 복지의 주요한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일자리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이 주거 안정입니다. 지난해 제주도의 제일 호 행복주택인 아라지구 경우에는 사녀 사회 초년생 부문에서 경쟁률이 오십일 점 육 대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주거 비용, 내 집 마련에 목마른 서민들이 그렇게 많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행복주택 칠천 세대를 비롯하여 공공임대주택 이만 세대를 공급함으로써 주거비용 해소에 앞장서는 제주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제주도는 이천십사 년부터 사회적 경제 시범도시 조성을 목표로 전담부서의 신설, 지원 조례의 제정, 사회적 경제위원회의 출범, 지원센터의 개소 등 사회적 경제를 지원하기 위한 기본적인 여건을 착착 마련해 왔습니다. 올해는 이를 기반으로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그리고 어려움에 처한, 처한 영세 자영업들에 대한 실질적인 지원을 늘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의 미래인 청년들의 고용 및 창업을 지원하고 우리 제주를 지탱해 나가는 또 하나의 축인 여성의 사회, 사회 참여와 일자리 참여에 실질적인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서 역점을 기울이겠습니다. 복지 지출은 단순한 지출일 뿐만 아니라 지속 가능한 경제 성장을 위한 투자이기도 합니다. 올해 복지 예산 일조 원 돌파한 것을 신호탄으로 삼아 복지 일 등 제주를 여러 가지 분야에서 구체화하기 위해서 더욱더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아울러 복지 예산의 증대뿐만 아니라 가장 필요한 사람에게 가장 효율적으로 집행될 수 있도록 복지 시스템의 개선에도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올해 제주에는 중요한 두 가지의 특별 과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삼 칠십 주년 제주 방문의 해를 성공적으로 치러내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제주특별자치도의 헌법적 지위 확보를 중심으로 한 자치분권의 획기적인 개선입니다. 이 두 가지는 국정운영의 계획에도 반영되어 있는 제주의 핵심 현안입니다. 사삼 피해자와 유족의 눈물을 닦고 완전한 해결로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사삼 칠십 주년을 맞는 올해는 사삼을 계기로 한 제주 방문의 해입니다. 각계각층의 국민들을 제주로 초청하여 사삼을 느끼고 체험하게 하고 또 우리 사삼이 전하는 평화와 인권, 가해자와 피해자가 서로를 용서하고 모두가 피해자라는 마음으로 서로 상생하는 사삼의 정신을 전국에 알리고 전 세계에 알리는 소중한 기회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제주특별자치도의 설치 근거를 헌법에 반영하고 자주입법, 자주재정, 자주조직의 자기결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온 도민의 역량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아직 미진한 제주특별자치도의 내실과 권한을 강화하기 위해서 올해 결정적인 진전의 한 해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우리 제주는 급속한 성장의 한복판에서 많은 갈등과 많은 고통을 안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일시적인 혼란과 일시적인 고통, 일시적인 반발이 있다고 해서 우리 미래를 대비하는 근본적인 제주의 과제들을 미뤄놓거나 회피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 반드시 추진하고 더 늦기 전에 반드시 착수해야 되는 제주 열애 과제에 대해서 저는 책임 있는 자세로 모든 짐을 당당하게 걸머지겠습니다. 성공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이고 그에 대한 평가는 도민에 의해서 결과로 평가받도록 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과 맺은 약속, 이 시대가 부여한 사명을 다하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에게 주어진 공직을 제주도의 미래의 발전과 도민 모두의 공정한 행복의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 사심 없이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한다라는 그러한 초심의 자세를 더욱더 불태우는 한 해로 삼겠습니다. 그리하여 도민 모두가 잘 살고 도민이 행복한 제주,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하여 도민 모두가 함께 뚜벅뚜벅 걸어나가는 제주를 만들기 위해 그 중심에 서겠습니다.
도민을 최우선에 두고 도민의 손을 잡고 도민 속으로 더 들어가 도민의 마음을 열고 마음과 마음으로 통하는 소통과 대화에 더 노력을 기울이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무술년 새해 무슨 일이든 술술 풀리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 모두 소망을 이루시고 행복하고 활기찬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